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티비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티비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청정지역 바닷가 앞 튼튼하게 잘 지어진 이 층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상남도 고성군 동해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오 분 거리에 동고성 아이씨가 있고 삼십 분 거리에 고성군청이 있습니다. 이십 분 거리에 동해면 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성군 동해면은 고성군 동부에 있는 면으로 면의 서부 및 해안선을 따라 지방도가 통하여 거류면 및 인접한 각군과 연결됩니다. 해당 매물 인근에는 십오 분 거리에 때묻지 않은 깨끗하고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만끽할 수 있고 확 트인 해안선으로 떠오르는 일출이 아름다운 해맞이 공원이 있고 이십오 분 거리에 절벽에 바짝 기댄 폭포암과 구절폭포, 출렁다리의 아름다운 풍광이 신비로운 관광명소인 구절산 폭포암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십여 가구가 모여있는 한적한 바닷가 마을 내에 위치합니다. 마을로 가는 길을 포장공사가 진행될 예정으로 추후 마을 진입이 편리해질 것이며 주택 앞에 바로 바다가 펼쳐져 있어 언제든지 바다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총면적 백삼십구 평이며 넓은 잔디마당과 간단한 채소들을 재배할 수 있는 텃밭이 있으며 이 층으로 잘 지어진 철근주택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서 지어졌으며 높게 기초된 자리에 올라앉아 있어 습에 유리하며 개방감도 좋습니다. 최근 이 층도 철근 구조로 증축하시어 주거 공간이 더욱 넓어지고 이 층 테라스 공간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일 층이 삼십사 평으로 시원시원한 구조이며 이 층은 열다섯 평으로 거실 겸 주방과 욕실, 그리고 하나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인 주거생활이 가능하며 수도시설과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바비큐장이 있어 가족들이나 지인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고 바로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어 바닷바람을 맞으며 힐링이 가능합니다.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어 전기세 절감에도 효율적이며 푸르른 잔디와 바다가 어우러진 전망을 실내에서 감상하실 수 있는 바닷가 전원주택입니다. 펜션으로 운영하시기도 좋고 퇴직 후 전원생활을 즐기시기도 좋은 매물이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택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은 세면 포장된 마을길과 접해 있으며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합니다. 잔디 마당으로 되어 있으며 디딤돌이 시공되어 있어 이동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텃밭이 있어 작물을 키우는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주택 뒤로 장독대가 있으며 물탱크가 있습니다. 주택 아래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 공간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야외 테이블이 있어 마당에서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택 앞은 석재 데크로 시공되어 있으며 주택 옆으로 베란다 공간이 있으며 다용도실로 이어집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백오십육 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서른네 평입니다. 지상 이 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이며 수도는 마을 공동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층에는 거실 겸 주방이 있고 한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과 외부 테라스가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